자, 거제도 농사 달인입니다. 농사 달인인데 이것은 양배추입니다. 양배추. 양배추 싱싱하고 탐스럽게 자라는 요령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양배추하고 브로콜리는 거의 같이 성장을 하기 때문에 함께 같이 심으면 좋습니다. 심을 때는 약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간격을 띄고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. 두둑은 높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큼지막하게 하고, 그리고 또 브로콜리하고 양배추하고 양배추 사이에는 한 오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띄어 갖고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. 배수는 잘 뗄 수 있도록 고를 깊게 이렇게 고를 깊게 깊게 쳐주고 심으면 됩니다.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것은 밭을, 밭을 만들 때 깊게 파갖고 퇴비를 한 십오 일 전에 미리 뿌려 가지고 퇴비하고 토양살충제하고 그리고 또 비료하고 함께 섞어 갖고 땅을 모래알처럼 깊게 파갖고 땅에 배수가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땅을 만들어 줘 가지고 비닐을 씌우고 그 다음에 모종을 심지요. 모종을 심는데 이 비닐을 할 때 비닐이가 놀지 않도록 탱탱하게끔 만들어 줘야 돼요. 비닐이가 이렇게 비닐이가 비닐이가 놀아버리면 바람에 이 식물들을 스트레스를 줘 갖고 크지 않고 다 이상하게 역성장해 갖고 안 큽니다. 그래 갖고 여러분들이 양배추를 심을 때도 마찬가지로 하여튼 비닐이는 탱탱하게 만들어 줘야 돼요. 될 수 있으면 비닐을 재활용할 수 있는 것은 재활용하고, 재활용하지 않은 것은 그대로 새 비닐을 해 가지고 하여튼 보온이 빠져나갈 수, 빠져나가지 않도록 해야 돼요. 어, 그리고 중간에 영양제라든가 이런 것을 약 한 십오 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한 번 정도는 뿌려줘야 됩니다. 그래야 이런 것들이 잘 성장합니다. 이런 양배추 같은 거 이런 거 보면은 엄청 큽니다. 나중에 보면은 진짜 원 둘레가 어마어마하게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각종 텃밭이라든가 농장 같은 거 할 때 요령은 하여튼 땅을 모래알처럼 깊게 파갖고 퇴비하고 같이 섞어갖고 바글바글바글 하게끔 만들어 줘 갖고 두둑을 큼지막하게 해줘야 합니다. 두둑을 큼지막하게 하고 비닐을 씌우고 하면은 하여튼 양배추를 심거나 브로콜리를 함께 심을 때도 얼마든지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심을 때 하여튼 그러한 방법을 조금 배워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또 우리 밭에 꼭 있어야 할 과일나무가 있어요. 밭에 꼭 있어야 할 과일나무는 무엇이냐 그러면 중간에 따먹을 수 있는 과일나무, 무화과나무 정도 한두 그루는 꼭 밭 한쪽 가에다가 심어 놓으십시오. 왜냐 그러면 심심풀이로 한 번씩 따먹으면 참 맛있거든요. 그래서 꼭 추천한 것이 밭에 꼭 있어야 할 추천할 수 있는 나무는 무화과나무. 무화과나무를 이렇게 에, 두세 그루 심어 놓으면 밭일 하다가도 계속 하루에 한 번씩 보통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는 따거든요. 그러면 밭일 하다가도 이렇게 무화과를 맛있게 따먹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텃밭이라든가 농장에는 무화과 나무 품종 좋은 거, 품종 좋은 것을 심어야 돼요. 심으면은 하여튼 심심풀이로 이렇게 에, 무화과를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오늘 또 거제 농사 달인 맑은 좋은 바다를 보면서 하여튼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식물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하여튼 오늘은 어, 양배추, 양배추 심는 요령과 간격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양배추는 꼭 브로콜리랑 같이 심어도 되기 때문에 간격을 넓게 좀 띄워 갖고 심으면 어, 성장하는 데 좋고, 그리고 또 두둑을 높이면 뿌리가 성장하는 데 좋고 배수도 잘 되고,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밭을 만들 때는 퇴비를 퇴비하고 비료하고 그리고 토양상출제를 뿌려 가지고 밭을 하여튼 모래알처럼 바글바글하게 만들어 갖고 두둑을 큼지막하게 해 가지고 어, 심으면은 하여튼 여러분들도 크나큰 음, 문제없이 농사를 잘 짓게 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